후쿠시마 핵 방사능 폐기수 해양 투기는 국민의 힘으로, 국민의 손으로 막아내야 합니다. 이미 정부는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는 책무를 저버렸고 오로지 일본 정부의 대변인 노릇만 하고 나섰으니 그것을 내 스스로의 안전과 생존을 지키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몫이 되었습니다. 각자 도생하는, 그렇게 살아내야 하는 국민들의 숙명, 그동안 정치를 외면하고 정치에 관심을 저버렸던 그 책임 대가 우리들은 치르고 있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들의 자식과 그 자식들의 자식들이 살아갈 이 땅, 이 미래, 그러한 지저분한 짐승의 나라로 물려줄 수 없는 일입니다.